조원진 짱 기호 칠 번 경제도 짱 복지도 짱 모두가 짱인 당신 조원진 재미를 다 책임지는 참일꾼 조원진 짱
짱이야, 짱이야, 조원진 짱이야.
조원진 아무리 당신도 못해요. 당신은 국회의원 달서구 조원진 새로운 새정치 조원진 칠 번이 원진 없는 정치 생각할 수 없어요. 짱이야 짱 조원진 짱이야 조원진 짱 짱이야. 짱이야 조원진 짱이야 기호 칠 번 조원진 짱 짱이야. 인물도 짱 공약도 짱 세정치 짱인 당신 조원진 능력이 또 일잘하는 달서구 조원진 짱 기호 칠 번 경제도 짱 복지도 짱 모두가 짱인 당신 재미를 다 책임지는 참일꾼 조원진 짱 짱이야
짱이야,
조원진 짱이야 조원진 아무리 당신은 못해요. 국회의원 달서구 조원진 새로운 새정치 조원진 칠 번이 최고 조원진 없는 정치 생각할 수 없어요. 기호 칠 번 짱이야, 짱이야, 조원진 짱이야, 조원진 짱 짱이야.
네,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기간입니다. 여기 참가해주신 지지해주러 오신 분들 간격을 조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퍼져 주십시오. 밀집하지 마시고 좀 떨어져 주십시오. 정문 앞으로 공간이 많습니다. 뒤쪽으로 좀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원진 조원진 기호 칠 번 조원진. 넌 문재인 정권 때문에 지쳐가지 마. 희망 조원진 달성 위해 노력해봐요. 우리는 조원진 믿어. 칠 번 조원진 건강 달서구 만들면 돼. 기호 칠 번 조원진. 나의 주위를 둘러봐. 힘겹다 느낄 때 멋진 조원진의 모습에 희망 가져봐. 달서구 잘될 거야.
조원진
행복한 건강 달서
서민과 사회적 약자가 잘 사는 그런 행복한 달서 기호 칠 번 조원진이 만들겠습니다. 학생이 행복한 교육중심 달서 기호 칠 번 조원진이 만들겠습니다.
칠 번 기호 칠 번 조원진.
지금 사전투표 중이시니까 운동원 분들은 사전투표 지역으로 다 옮겨주세요.
신발 무슨 새끼가 자리에
운동원 사전투표 원래 지역으로 다 옮기세요.
국회 후보를 했어. 저 새끼 맞아, 보수 맞아.
사전투표 진행 중이니까
이 개새끼가.
그러니까요.
운동원 분들은 사전투표
그 당대표에 야당도 저리 안 와요.
피켓 들고 있는 분들 사전투표장으로 다 옮기세요.
나쁜 놈이다.
신발
아무도 안 계셔도 됩니다. 이제.
신발 문수, 신발 문수.
어, 개새끼.
칠 번, 칠 번, 칠 번.
칠 번.
이제 해낼 거야.
조원진.
그리고 나는 내일 달서 조원진 달서구 잘할 거야. 조원진 행복한 고향 달서 해피 데이 건강한 달서를 위해 이 믿음직한 일꾼 모두 지켜줘요. 언제나 잘 될 거야. 조원진 교육도 잘 될 거야. 조원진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달서는 잘 될 거야. 조원진 믿어요. 달서 이쁜 조원진 조원진 좋은 달서구 만들게요.
조원진.
힘찬 일꾼
원진.
보수우파 대표 기호 칠 번 조원진, 기호 칠 번 조원진 보수대통합 이루고 정권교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일 번 조원진.
기호 칠 번 조원진 꼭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복합도시 달서구를 위해 조원진은 해낼 거야. 달서구민께서 건강할 수 있게 건강 달서 만들 거야.
야.
조원진 사랑 가슴 정신은 달서구는 아름답고 행정복합도시 달서구를 위해 조원진은 해낼 거야. 달서구민께서 건강할 수 있게 건강 달서 만들 거야. 조원진 달서 경제 살리네. 조원진 열정으로 시민의 약속, 달서구 여러분과 함께 대구시 시정사 유치 약속을 지켰습니다. 조원진 약속의 정치, 의와 정의의 정치로 달서구를 더 크게 도약시키겠습니다. 조원진 달서 경제 살리네. 조원진 이만 달서 위해 모든 것을 다해 조원진은 해낼 거야. 조원진 최고 달서 위해 사랑.
수 있는 조원진은 기호 칠 번. 십이 년 약속의 정치, 달서구민 여러분과 함께 청년의 꿈이 이루어지는 달서, 어르신이 건강한 달서, 서민이 행복한 달서 꼭 만들겠습니다. 조원진 일 번 일 잘했어. 기호 칠 번 달서 경제 칠 번 살리네. 기호 칠 번 조원진 달서구민께서 사랑할 수 있는 조원진은 기호 칠 번, 조원진은 진짜 일꾼, 조원진은 기호 칠 번, 조원진은 달서 좋아. 살리자 서민경제, 늘리자 중산층, 우리공화당 조원진. 짱이야 짱이야 조원진 짱이야. 조원진 짱 짱이야. 인물도 짱짱 공약도 짱짱 새정치 짱인 당신 조원진 능력이 있고 일 잘하는 달서구 조원진 짱. 기호 칠 번 경제도 짱짱 복지도 짱짱 모두가 짱인 당신 조원진.
지금 사전선거 중이니까 운동원분들은 빨리 사전선거 현장으로 가주세요. 여기 계실 시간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 이제 부산 집회가, 부산 또 연설회가 있어서 오늘 연설회는 제가 마지막 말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대구 시민들하고 달서구민들이 조원진 하나만큼은 살려야 됩니다. 만약에 조원진이가 무너지면은 문재인하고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대구가 이렇게 피폐해지는데 대구 시민들이 조원진을 살려주셔야 돼요. 조원진을 살려가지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끌어내릴 수 있는 불씨를 살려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힘들지만은 이렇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운 거예요. 이 싸움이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을 무죄 석방시켜서 박근혜 대통령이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빨리 좀 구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힘들지만은 싸워야 됩니다. 또 유튜브를 보시는 많은 애국 국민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조원진을 살려야 된다. 그 다음에 각 후보들, 지역에 아는 사람들 지금부터 다 전화하셔야 돼요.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아는 사람 찾아서 전화하고 또 전화해야 됩니다. 그것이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겁니다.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요. 반드시 제가 이겨서 이 보수 우파의 장자의 노릇을 반드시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시장경제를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그것이 국민들께서 우리에게 내려준 명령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미래통합당은 우리를 발로 찼지만은 우리는 미래통합당과 같이 앞으로 대통령 선거에서 단일 후보를 내고 대통령 선거를 앞서해서 정권을 좌파 빨갱이로부터 자유우파 국민한테로 정권을 반드시 교체하겠습니다. 여러분, 정권 교체에 보수 대통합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은 황교안도 아닙니다. 바로 조원진 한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보수가 하나로 뭉칠 수 있는 사람, 저 조원진 한 사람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제 우리 공화당이 어떤 당인지 아셨을 거예요. 우리 공화당은 진실과 정의 투쟁을 했던 당입니다. 목숨 걸고 네 번의 겨울 삼 년 이상을 싸운 정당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공화당은 애국의 정당입니다. 우리가 처절하게 투쟁했지만은 남 탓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 황교안을 가지고는 정권 교체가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이번 총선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 후보들 열심히 해주셔서 고맙고요. 앞으로 선거 사월 십오일 선거는 왼쪽에 정의당이 있으면은 오른쪽에 우리 공화당이 있다. 비례대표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을 찍어야 됩니다. 여러분, 확실한 자유우파 정당, 확실하게 문재인하고 싸울 수 있는 정당, 확실하게 문재인을 끌어낼 수 있는 정치인 기호 칠 번 조원진하고 비례대표도 우리 공화당으로 표를 몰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음악 주십시오.
칠 번 칠 번 기호 칠 번 조원진.
문재인 정권 심판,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선고 조원진이 해내겠습니다. 대구는 우리의 도시로 만들고 대구의 정신으로.
네, 오늘 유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부산 가실 분 부산 가시고 유세하시면 됩니다. 합동 유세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지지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기호 칠 번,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 기호 칠 번 조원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달서의 일꾼 조원진 이제 해낼 거야. 기호 칠 번 아무 말 없이 뛰고만 있는 달서 조원진. 달서구 잘될 거야 조원진. 행복한 건강 달서 해피데이. 건강한 달서를 위해 이 믿음직한 일꾼 모두 뛰어줘요. 경제는 잘될 거야 조원진. 교육도 잘 될 거야 조원진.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달서는 잘될 거야 조원진. 믿어요 달서 일꾼 조원진. 조원진 좋은 달서구 만날게요. 힘찬 일꾼.
네, 유세차 이동하겠습니다. 자, 유세차 이동하겠습니다. 지지자 여러분들 오늘 합동 유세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달서구와 함께하는 기호 칠 번입니다. 네, 유세차 출발하겠습니다.
행복한 달서, 더 큰 달서, 더 멋진 달서, 기호 칠 번 반드시 여러분께 선물드리겠습니다. 기호 칠 번 우리공화당 조원진.
부산 안 간다고. 부산 안 가요. 부산 어디 가요?
기호 칠 번 조원진의 십이 년의 달서를 향한 사랑, 앞으로도 계속되겠습니다. 더 큰 사랑, 더 크게 달서구민께 보답하겠습니다. 한번 더 기회 주신다면 기호 칠 번 우리 부사장 달서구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달서구민과 함께하는 기호 칠 번 조원진입니다.
달서구민께서 사랑할 수 있는 조원진은 기호 칠 번, 조원진은 진짜 조원진은 기호 칠 번, 조원진은 달서 좋아. 살리자 서민경제, 늘리자 중산층, 우리공화당 조원진. 짱이야 짱이야 조원진 짱이야, 조원진 짱 짱이야.
각자 동네 가야지.
부산 가신다고.
부산 가실 거예요?
간다.
부산?